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매년 삼일절이 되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불청객이 있죠. 바로 굉음을 일으키며 도로를 질주하는 폭주족들인데요. 특히 주로 출몰하는 지역이 천안과 아산으로 국경일만 되면 주민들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경찰이 에스엔에스상으로 폭주 행위를 홍보하거나 돕는 게시자들에 대해서도 형사 입건을 경고하는 등 엄정 대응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박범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형형색색의 조명을 단 오토바이 수십 대가 굉음을 내며 교차로를 빙빙 돕니다. 차량 운전자들을 조롱하듯 이리저리 중앙선을 넘나들며 폭주까지 터뜨립니다. 지난해 한글날 새벽 천안 아산 일대에서 광란의 질주를 벌인 폭주족들의 모습입니다. 당시 천안 아산에서만 백십이 건의 폭주 행위가 적발되는 등 국경일을 노린 폭주 행위가 해마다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이 이번 삼일절에도 폭주족들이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고 엄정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특히 폭주를 예고하는 게시글도 처벌 대상으로 규정하고 예고글 게시자 두 명을 공동위험행위 방조죄 혐의로 형사 입건하기로 했습니다. 삼일절 천안에서 폭주 행위를 하겠다는 해당 게시글은 만 이천 조회수를 기록했고 구경하러 가겠다는 댓글까지 달렸습니다. 충남경찰은 예상 집결지에 경력 삼백팔십육 명과 기동대 버스와 순찰차 구십구 대를 투입해 모이는 행위를 물리적으로 차단하고 폭주행위 구경꾼들도 해산시킨다는 방침입니다.
사전에 검문 검색을 실시해서 차단하는 그런 활동을 저희들이 하게 되고 가용 경력을 총투입해서 현장에서 현행범 체포하는 등 적극적으로 대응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광주에서는 폭주행위를 구경하던 십 대 세 명이 인도로 돌진한 차량에 치여 골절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무관용 단속과 강력한 형사처벌로 책임을 묻겠다며 위법한 행위를 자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TJB 박범식입니다.